할 때는 내려야 되고 나도 그게 순간에 얘랑 통화하다가 여기 올라탔는데 바로 앞인데 연락만 안 나다가.
혹시 어떤 게 있나요?
양식 두 가지만.
한식, 양식요?
한식은 뭐 나오고 양식은 뭐 나오나요? 한식은 그냥 볶음밥이나 그냥.
<laughs> 미쳤나봐. <laughs> 아, 진짜.
아니, 나 먹는 거야?
아, 그럼
이거 파무침하고 주세요.
네?
파무침.
네.
이거하고 들으면
열심히 노력했는데.
고기는 사장님이 구워주셨다.
이러고 냈죠. 잘 되면 이제
소고기는 그래서 이제 기름 많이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이러다 이제 와장창창 흘리고.
야, 뭐 하다니. 너도 되게 손 스타일이구나. 누가 김병주 후배나 안 했다고. 응? 이거 찍어놨자.
<laughs> 몬스터.
뒤진다. 어제 이거 먹고 오면서 잤는데.
네?
어제 이거 먹고 오면서 잤어.
전화기가 조용할 날이 없으시네. 카메라 사러 가서 쇼핑 좀 해야 되겠다. 오, 블루샵 갔다 오셨네요. 오, 블루샵까지 갔다 오셨네.
어.
아, 이거 나와 있.
아, 예, 생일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이거 왜 이렇게 번쩍번쩍해? 맛있겠다.
그렇게 되니까 그래 지금 내한테 그래 놓고 그러면 어떡하노 이제 이런 식으로 한다면서.
맛있다.
지난번에보다 더 나은 것 같다. 저기서 이제 상황이 꼬이니까 못 낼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.
음.
말은 해놨는데 못 낼 수도 있다 하면서.
어제 치킨을 먹고 잤더니 아주 얼굴이 이렇게 팅팅 부어가지고 감당이 안 되는데 얼굴이 아주 빵떡이 됐죠. 원래 그랬나? <laughs> 원래 빵떡이었을까요? <laughs> 그럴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치만 오늘따라 더 빵떡 같다는 점. 마사지를 받고 나면 붓기가 좀 빠지겠지 라는 기대를 하면서. 그리고 또 <laughs> 아침부터 말 겁나 많은 편. 그리고 <laughs> 제가 지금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새로운 운동을 더 해보려고요. 암튼 그래서 골프는 이제 조금 잠깐 쉬고 테니스를 해보려고요. 테니스가 또 집 앞에 있더라고요. 새로 생긴 실내 테니스장이 새로 생겼길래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. 다음 주에 방문을 하기로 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도 운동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니까. 오늘 PT쌤한테도 말했어요. 저 테니스 할 거다 이러니까 골프는 안 하세요? 이러길래 안 한다고 <laughs> 테니스 칠 거라고 하니까 테니스가 훨씬 재밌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PT도 아침에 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진행할 예정인데 제 몸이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힘내. <laughs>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이제 운동 헬린이잖아요, 저 헬린이. 주말에도 운동 가는 헬린이라고요. 근데 제 생각에도 재밌을 것 같아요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왜냐면 이렇게 운동량이 엄청, 야, 이건 아니지. 씨. 저 씨. 카메라 각도 와장창 됐네. 저 무슨 얘기하고 있었나요? 기억이 안 나는데. 아무튼 이제 마사지 받으러 거의 다 왔고요. 마사지 받고 붓기 좀 이렇게 빼고, 붓기 좀 빼고 마사지 받고, 아니지, 마사지 받고 붓기 좀 빼고, 오늘은 편집 좀 하고 포항 갈 거예요. 포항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바다도 보고 그럴 겁니다. 스탠드 오일에서 오블롱백을 샀습니다. 아이패드를 넣어다닐 좀 큰 가방이 필요해서. 제가 과연 무슨 색을 샀을까요? 뭔데? 헉! 뭔데? 생각보다 가방이 크다.
Oh my God. Oh my God. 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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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 들어가잖아. 좀 웃기긴 한데 이 H 형광 같은 이 마감과 <laughs> 가방 끈이 길어서 이렇게 메고 다니긴 좋겠다. 아, 여기 이 오블롱백이 좋은 게 잠그는 거. 이게 요렇게 생겼는데 요렇게 바로 잠글 수도 있고 좀 많이 넣었을 때는 요렇게도 잠글 수가 있고. Good. 잘 사템. 청바지. 오, 예쁘겠다. 리플라. 오, 오, 예쁘다.
오, 예쁘다.
오, 예쁜데?
예쁘네. 앞에가 이렇게
만 예쁘네.
라운드라서 그렇다.
Yes. 이게 뭘까요?
향수.
하나, 둘, 셋. <gasps> 케이스. 미쳤나봐.
아,
달. 이게 야, 잠깐만. 선생님들, 이게 맞아요? 선생님들. 이거 제작한 그런 거 같은데?
와우.
이거! 애 없잖아.
맞네.
야, 이 멍청한 애들 어디 갔냐? 묵대이 어디? 묵대이 누구세요, 묵대이? 선생님들, 이 묵대이 누구시냐고요? 아니, 너무 웃기네, 이 친구들. <laughs> 미치겠네. 와, 이거 진짜 미쳤네, 얘들. 아니, 저기 선생님들, 왜 그러세요? 이게, 아, 진짜 나. <laughs> 이게 무슨
그게 뭔데?
이 에어팟을 이렇게 보내시면 상당히 곤란하거든요, 제가. 아니, 선생님들, 근데 내가 충격적인 거 하나 보여줄까? 이 영어가 틀렸어. <laughs> 영어가 틀렸다고요!
무슨 영어가 들려? 그 지금부터 영어로 바꾸는 게 어떤가 싶기도 하고 막 그래. 왜 뭉대기 아니가?
<laughs> 묵대인데, 묵대이. N 어디 있는데? <laughs>
뭐 미안하다, 술 먹고 내가 이니셜 잡다가. 야, 사람들 그렇게 자세히 보지 않을 거야. 어, 뭉이네 뭉이네 간다니까.
그래, 묵이네 하겠지.
뭉과 묵은 약간 비슷한 발음이잖아.
나 이런 걸 주냐고. 존나 비싼데.
그 견출지에 적어가지고 위에다 견출지에 붙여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목소리가 상당히 up되신 것 같은데, 선생님.
아, 예, 선생님. <laughs> 아니, 제가 이걸 사려고 하긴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선물을 받을 줄 몰랐지요.
아, 그 산다고 하길래.
정말. 야, 이거 내 동생이네. 문섭진 나와, 이 새끼.
형, 응? 우리 이제 이번 달은 허리띠 졸라 매자. 아, 그렇지, 그렇지. 나 오늘 지금 라면 사 먹으려고 지금. <laughs> 이거 10,000원 행복 찍으려고 준비 중이지. 잘 살아.
아, 야, 진짜 고맙다, 야. 아, 진짜.
아이. <laughs>
1억 있냐고. 뭐야, 너무 귀여워, 신발.
후 왼쪽 방향입니다.
이게 화면이 너무 밝게 나오네. 아니, 이게 옷이 밝으니까 화면이 굉장히 밝아 보이는데 제가 사실 화장을 지금 좀 덜 했거든요. 집에 가족들이 와가지고 화장을 하다가 지금 급하게 뛰쳐나왔는데 오늘 아주 신나는 날입니다. 굉장히 so happy하고요. <laughs> 네, 상당히 기분이 좋은 날인데, 물론 친구들이 준 에어팟 때문은 아니고요. 그것도 조금 있긴 한데 <laughs> 그치만 그냥 날씨도 좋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<laughs> 기분이 좋다는 점? 떨린다. 오늘 가면 뭐 하냐면요. 저 그거 광고 진행한다고 했잖아요. 그 광고 업체, 그러니까 광고주님이 4분 정도가 계신데 배우가 지금 한 5명 정도 참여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촬영 컨셉이랑 이런 거 업체마다 촬영 컨셉이랑 이런 거 픽스를 하고 그 이미지에 맞는 배우들까지 이제 캐스팅을 해가지고
약 700m 앞 아양교에서 좌회전하세요.
어떻게 보면 오늘은 광고주님들의 그 픽을 당해야 하는 <laughs> 날이기 때문에 <laughs> 상당히 기분이 지금
좌회전하세요.
픽을 안 당해도 기분이 나쁘진 않겠지만 당하고 싶다, 그런 이야기죠. <laughs> 안 당해도 상관은 없어요. 상관은 없는데 저 좀 기분이 좋은 게 지금 티가 나죠? 상당히 지금 텐션이 업돼 있는 상황이죠. 제가 제일 기다리던 게 지금 이제 엄마랑 동생이랑 저 브이로그 찍는 카메라를 사준다고 해가지고 그 이제 카메라를 좀 보러 다녔거든요. 근데 이제 사고 싶은 카메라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신세계 가서 구경을 하고 사려고 했는데 재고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 예약을 걸어놓고 온 상황인데 그게 지난주 일요일이거든요. 근데 아직 안 왔네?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. 저 다음 주에 양요섭 보러 서울 가거든요. 그 전에 카메라가 왔으면 좋겠는데 다 같이 기도를 합시다, 여러분. 어때요? <laughs>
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다 왔네? 제가 무사히 카메라를 살 수 있도록 기도를 합시다. 잘못 눌렀다. 괜찮아요. 없으면 핸드폰으로 찍으면 되지. 네, 괜찮습니다. 문제 없고요. 오면 더 좋겠지만 오늘은 상당히 제가 지금 기분이 좋은 날이기 때문에 네. <laughs> 아무런 문제가 없죠. 근데 날씨가 진짜 너무 좋은 거지. 나 오늘 포항 간다니까. 근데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어떡해. 너무 좋지. 일단 가서 다시 만납시다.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여기서 더 떠들다간 혹시 모르니까 안전운전을 하고 일단 안전운전해서 도착을 하고 가서 다시 만나는 걸로. 안녕. 이번 주 영상이 너무 길 수도 있어. 너무 길어도 나눠서 봐줘요. <laughs> 여기서 더 이상 줄이는 거는 나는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일단 안녕.
돌아다닐 때가 많아가지고. 반 나눠서 저기다가
커피랑 뭐 있는 거예요?
두 개. 두 종류인가?
깨, 이 커피.
주단 일로 와. <laughs> 생일 선물이래. <laughs> 가래.
아, 누나 이거 세 개구나.
야, 나한테 왜 그러냐.
왜 세 개밖에 없어? 30 아이가 30.
그 정도면 못
얘 아끼는 거 아니야 지금? 이거?
아닌데요. 아니라고? 야, 아끼는 걸 줘야지.
3살.
근데 저기 지 생일이라고 지금 사진.
한 개 10개야. 3살.
3살 고맙다 야. 시. 감사합니다.
와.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I've been wearing my big old silver hoops.
I've been wearing my hoops.
끝. 와, 이거 진짜 요물이네. 순간순간의 감사함을 느낄 줄 알고 행복할 줄 아는 사랑 가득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.